암호화폐 시장, 정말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지 않나요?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이 시장의 감정을 읽어내는 특별한 나침반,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왜 감정이 문제인지부터 시작해서요. 이 지수가 어떻게 그걸 해결하는지, 그리고 그 속은 어떻게 생겼는지 파헤쳐 볼 거고요. 또 이걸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게 만능은 아니라는 점까지 확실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감정지수라는 게 필요하게 된 걸까요? 특히나 이렇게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 말이죠.
여러분, 암호화폐 시장 보면 진짜 정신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모든 움직임이 과연 기술이나 경제 논리로만 설명될까요? 아니면 우리 인간의 감정이 더 큰 역할을 하는 걸까요? 생각해보세요. 기존의 지수들은 뭐랄까 자동차의 속도나 엔진 회전수 같은 건 잘 보여줘요. 근데 정작 운전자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혹은 얼마나 과속하고 싶어하는지는 알려주지 못하는 거죠. 바로 이 시장 심리라는 결정적인 한 조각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보이지 않는 감정을 어떻게 숫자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게 가능하기나 한 걸까요?
바로 그럴 때 등장하는 게 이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시장의 복잡한 감정들을 싹 모아서 아주 간단하게 0에서 100까지의 점수 하나로 딱 보여주는 거죠. 마치 시장의 심리 건강검진 결과지 같달까요? 0이면 완전 공포에 질린 거고 100이면 뭐 탐욕의 하늘을 찌르는 상태인 겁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 자체는 꽤 오래됐어요. 원래 주식시장용으로 CNN머니가 만들었던 건데요. 이걸 alternative.me라는 곳에서 아, 이거 변동성 끝판왕인 암호화폐 시장에 딱이겠는데? 하고 기가 막히게 가져와서 적용한 거죠.
자, 그럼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 이 점수, 대체 뭘 근거로 매기는 걸까요? 한번 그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총 5가지 재료를 섞어서 만드는데요. 가장 중요한 재료 두 가지가 바로 시장의 변동성이랑 거래량 모멘텀이에요. 각각 25%씩 차지하죠. 그리고 사람들이 SNS에서 뭐라고 떠드는지, 비트코인이 얼마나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지, 또 뭘 검색하는지 같은 것들도 다 점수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차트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시장의 에너지, 사람들의 수다, 심지어는 검색창에 입력하는 단어 하나하나까지 다 긁어 모아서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읽어내는 뭐랄까 시장 심리 탐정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재료는 다 알았어요. 그럼 이 점수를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실제 투자자들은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이 지수는 크게 네 가지 색깔로 구분하면 아주 쉬워요. 일종의 시장 신호등 같은 거죠. 0점에 가까운 주황색, 극도의 공포 구간은 모두가 겁에 질려 있다는 빨간불이고요. 반대로 100점에 가까운 녹색, 극도의 탐욕 구간은 너도나도 달려드는 과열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역발상 투자 전략의 핵심이에요. 워렌 버핏이 그랬잖아요. 남들이 무서워할 때 욕심을 내고 남들이 욕심낼 때 무서워해라. 딱 그겁니다. 극도의 공포지수는 이거 기회일지도 하는 신호로, 극도의 탐욕은 슬슬 조심해야겠는데 하는 경고등으로 해석하는 거죠.
자, 이거 보세요. 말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입니다. 2022년 1월 지수가 10, 그러니까 극도의 공포 바닥을 찍었을 때랑 불과 2달 뒤에 60, 탐욕 구간으로 올라섰을 때 비트코인 가격 차이 보이시죠? 시장의 감정이 어떻게 가격을 움직이는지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와, 그럼 이 지수만 보고 투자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잠시만요. 이건 절대 수정구술이 아닙니다. 물론 장점은 확실해요. 복잡한 시장 분위기를 한눈에 보여주니까 시간도 아끼고 남들과 다른 관점을 갖게 도와주죠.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감정 지표일 뿐이고 거대한 경제 흐름이나 지갑 두둑한 고래들의 움직임 같은 건 못 읽어내요. 또 어쩔 땐 그냥 점수가 어중간해서 별 도움이 안 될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공포 탐욕 지수는 여러분의 투자 도구함에 넣어둘 만한 아주 쓸만한 망치 같은 겁니다. 하지만 망치 하나로 집 전체를 지을 순 없잖아요? 그쵸? 진짜 힘은 다른 분석 도구들과 함께 쓸 때 나옵니다. 기술적 분석이라는 퍼즐 조각, on-chain 데이터라는 조각, 그리고 이 감정지수라는 조각, 이 모든 조각을 맞춰야만 비로소 시장이라는 거대한 그림이 완성되는 겁니다. 결국 이 지수는 여러분에게 사라 또는 팔아라 라고 말해주지 않아요. 그저 시장이라는 거대한 군중의 감정을 비춰주는 거울일 뿐입니다. 자, 이제 이 거울을 통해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모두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여러분은 그 거울 속에서 공포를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를 발견하시겠습니까?